나는 유니크 컴퍼니의 창업자 이은영이다. 눈을 뜨자마자 오늘의 캘린더를 확인했다. 사업을 시작하고 난 후론 꿈에서도 일 생각을 한다. 시야가 국내에만 머물지 않도록 출근은 매일 테드 강연과 글로벌 경험 분야 대표 주자의 창업주들의 메시지와 함께한다. 세상이 당면한 문제를 유니크 굿하게 해결하기 위해 멤버가 참석하는 회의를 주관한다. 회사의 전략을 구상하며 탄탄한 현재를 만들면서도 사업의 크기와 회사의 서비스가 글로벌을 지향하도록 스스로에게 묻고 또 묻는다. 오후엔 대체현실 게임 리얼월드를 체크하고 해외 주요 파트너들과 비즈니스 미팅 내용을 정리한다. 동영상의 시대, 누구나 정보 접근성에 제약이 없도록 열린 더빙 솔루션 헬렌의 서비스를 살핀다. 새롭게 기부된 목소리, 그렇게 열린 또 하나의 가능성. 이렇게 우리가 만든 솔루션이 세상의 문제를 해결하는 모습을 볼 때 일에서 보람을 느낀다. 사회 문제의 발생 속도가 해결 속도보다 빠른 이 시대, 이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unique하면서도 good한 유니크굿 솔루션이 필요하다. In life, you have to decide what's important in the world. 오늘도 나는 또 하나의 유니크 굿한 가능성을 향해 세상 속으로 나아간다. 솔루션을 개발하는 기업 유니크굿 컴퍼니는 세상이 당면한 문제를 유니크 굿한 방법으로 해결하고 있습니다.